현빈 없는 손예진 포착, 이혼설 점점 커지는 이유. 서울 강남구의 한 고급 베이커리. 지난 5월 중순, 아침 햇살이 고요히 내려앉은 그 공간에서 손예진이 홀로 등장했다. 간단한 모자와 선글라스로 얼굴을 가린 채였지만 단번에 그녀임을 알아본 몇몇 팬들은 당황을 감추지 못했다. 그녀 옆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, 현빈은 어디에도 없었기 때문이다. 혼자였다. 네티즌을 뒤흔든 사진 한 장. 그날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손예진 단독 외출이라는 제목의 사진이 퍼지기 시작했다. 아기자기한 디저트를 고르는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우아했지만 어딘가 낯설었다. 남편의 그림자조차 보이지 않는 일상. 팬들 사이에서는 곧바로 질문이 터져나왔다. 두 사람이 항상 함께 다니던데 무슨 일 있는 거 아냐? 이상하게 요즘 서로 언급이 너무 없어요. 최근 인터뷰에서도 현빈 얘기를 피하던데. 궁금증은 의혹으로 번지고 의혹은 이혼설이라는 단어로 구체화되기 시작했다. 교묘한 거리 두기, 팬들의 날카로운 관찰. 실제로 두 사람은 2024년 말부터 공식 석상에서 함께하는 모습을 거의 보이지 않았다. 하얼빈 개봉 당시에도 손예진은 독자적인 활동을 이어갔고 현빈은 해외 인터뷰를 중심으로 움직였다. 심지어 연말 기부 소식조차도 각각 따로 전달되며 왜 함께하지 않느냐는 질문이 반복되었다. 더 충격적인 건 2025년 초 JTBC 인터뷰에서 손예진이 가족과의 시간을 언급할 때도 남편의 이름을 한 번도 입에 올리지 않았다는 점이다. 그 침묵은 말보다 무겁게 다가왔다.